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70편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시편 70편은 다윗의 탄원시인데요. 시편 40편의 후반부 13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과 거의 일치합니다. 1절과 마지막 절 5절은 다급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내용이고 2절부터 4절은 원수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는 간구와 주를 찾는 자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달라는 간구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시편 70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야훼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시인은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합니다. 속히 도와달라는 것으로 볼 때에 목숨이 경각에 달린 매우 긴박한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고난이 있는 걸까요? 왜 부요와 번영과 성공의 복을 주시지 않고 고난을 통과하게 하실까요? 우리에게 먼저 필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연단되지 않은 상태에서 부요와 성공의 복을 받으면 교만해질 수 있고 물질과 성공의 노예로 살아갈 수 있고 또 죄 가운데 빠져 타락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의 것들을 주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고난이 많은지 아는가라고 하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조기 축구의 아저씨들과 축구 국가대표 선수는 운동량이 다르다. 국가대표 선수들은 토할 정도로 운동을 해도 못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다. 가슴에 달린 국가대표 마크 때문이다. 그래서 힘든 훈련도 기꺼이 감수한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고난, 훈련이 많은 것이다. 더 깊이 있게 만들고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다. 그렇게 고난을 통해서 강하게 훈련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는 곳에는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고난은 연단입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는 훈련인 것입니다. 2절입니다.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악한 자들이 시인을 죽이려고 찾고 있는데 그들의 시도가 수포로 돌아가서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 역정을 보면 크리스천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도망쳐서 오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왜 도망쳐 오느냐고 물었더니 사자가 자신을 물려고 해서 도망쳐 온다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이 앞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 자신도 도망쳐야 하는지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먼저 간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그 사자는 쇠사슬로 묶여있기 때문에 한 가운데로만 걸어가면 물 수가 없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이 이제 결단을 하고 사자 앞을 지나가는데 정말로 사자가 아무리 물려고 해도 물 수가 없어서 크리스천은 안전하게 지나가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을 물려고 하는 사자와 같은 악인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요. 왜 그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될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물기 위해서 덤벼들지만 결국 아무리 물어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사람은 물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사자 같은 악인들의 목에 하나님의 쇠사슬이 감겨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사자에게는 엄청난 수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악인들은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3절입니다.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여기서 아하 아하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비웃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의 결국은 멸망입니다. 그들의 죄로 인한 심판으로 말미암아 깊은 수렁에 빠져서 보잘것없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주를 찾는 자들이 실망하지 않게 만들어 주십니다. 세상의 방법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찾기 때문이죠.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 그러니까 주의 구원을 소중하게 여기는 자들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하나님의 처분에 맡기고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로운 심판을 구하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기쁨을 주시는 것이죠. 마지막 5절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야훼여 지체하지 마소서. 지금 시인은 가난하고 궁핍해서 하나님께서 당장 도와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속히 임하셔서 도와주시고 건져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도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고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속히 임하셔서 도와주시고 건져 주옵소서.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께서 속히 도와주실 것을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위급한 상황에 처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속히 임하셔서 그들을 도와주시고 건져 주옵소서. 우리를 해하려는 악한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어려움을 이겨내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